물 충분히 빼시고 린넨으로 닦으신 다음에 끄시고요.
선생님 저기 그립 그거 이렇게 기계 그거는 비싸요?
네. 푸신기?
시시해.
어떤 게?
그립 이렇게 갈아서 나오는.
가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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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요?
Grinding? Hand grinding?
예.
핸드는 뭐 싼 거는 3만 원, 4만 원짜리도 있고요.
아니 선생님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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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다 닦고
아, 아,
비싼 거는 뭐 15만 원, 20만 원짜리도 있고.
스팀만
저번에 그 저 아프리카 방송을 보니까요.
수증기물 다 빼시고
절구통에다 넣고 찢더라고.
맞아. 맞아.
그래서 집에 절구통 하나 만들어 놨어.
근데 그게 분쇄도가 그러면 이제 다 제각각이어서 맛이 일관성이 없어요.
아, 그래요?
이렇게 놓고,
그런 것 같아.
일단 끝에 보시고
예, 이렇게,
아니, 근데 굉장히 맛있어 보여요.
메뚜기 맞아.
이렇게.
이거 이거.
그렇죠.
3시 방향.
예, 이 정도 그렇죠.
이게
예,
아니, 그, 저,
자, 이게 힘을 잘 주셔요. 그렇죠.
무서워서 귀찮아.
예.
틀고
저기에 보면은 그 당근마켓 들어가서 보면은 핸드 그라인딩 쓰시면 돼요.
어 오른손은
커피 핸드 그라인딩.
그래서 천천히 내리시는 거예요.
그런데 손으로 가는 거라는 기계거든.
다시 이렇게
그거 나와요.
좀 내리셨다가
당근마켓.
이만큼 올라오면 올려서
이 정도 되면은 살짝 올리시고 뜨거운 손 떼시면 되세요.
근데 연습할 때는 안 해도 괜찮아.
손 떼고 요거 이제 보시는 거예요.
근데 하긴 요즘 생각만 해도
얘가 먼저 변하고요. 초록색 변하죠. 그럼 여기도 변해야 돼요.
무서워.
아니 초록색
어, 변하죠. 그럼 끄셔도 돼요. 그렇죠.
아 편할 때.
음. 그 다음에 닦고
놓고, 닫고,
됐어요. 네. 스팀을 한 1초 정도만 틀어주셔도 되세요. 그래도 빠지니까.
분할.
분할하시고요.
아, 분할하고, 아,
예. 나누고 이제 처, 오른손에 있는 피처는 처음 우유 양 정도만 남겨놓으시고 분할하시면 되세요.
물처럼,
네, 물처럼 되게끔 흔들어 주셔야 돼요. 계속. 그렇죠. 어, 지금은 조금 됐어요.
예.
지금 이제 조금 더 나눠보세요. 지금 너무 조금 나누셨어. 그러니까 잘 혼합이 안 돼요. 그렇죠.
해보세요.
된 것 같아.
그리고
음,
어휴, 잘 안 되네.
됐어요.
음. 다시.
얘도 물처럼 만들어 주시고
물처럼. 거품, 거품이 많은 게 좋은 줄 알았어요.
거품이 이제 많으면 카푸치노는 많아야 되는데 이게 물처럼 만들어주는 게 혼합을 해준다는 뜻이니까 혼합이 잘 돼 있어야 돼요.
예, 혼합이 돼야 되는데, 예.
그래갖고 이제 이 혼합되어 있는 거를 처음 본 분들은 거품이 안 만들어졌다고 생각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.
그러니까요. 예, 예. 그랬어요.
아이고.